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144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야훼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야훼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야훼여 주의 하늘을 들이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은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줄 비파로 주를 찬송하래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오. 그의 종 다윗을 그 헤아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무퉁이 돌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또 우리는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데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야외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